여름에는 카누예요. 아주 맛있는 카누. 자, 어떻게 먹냐? 얼음을 집에서 얼려와요. 이런 데 놀러 가면. 그쵸? 여기다가 조금 녹아, 반 정도 녹으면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제가 맨날 먹는 빨간 카누 말고 이건 파란 카누. 이건 아이스용이거든요. 그래서 뚜껑을 닫고 흔들고 먹으면 됩니다. 야, 요런 것도 한번 해보세요. 그냥 뭐 얼음 갖고 와서 하는 것도 괜찮은데 아예 얼음을 얼려서 갖고 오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커피 한 잔 먹겠습니다.
봄 태양과
함께하는 여행 가시죠.
가시죠.
야, 진짜 여기는 항상 봐도 너무 아름다워요, 진짜. 야, 여기 보시면 저번처럼 이렇게 표지판이 있고요. 이렇게 가는 우리 숲길이 있고요. 저기 앞에는 바다가 있습니다. 야, 너무 좋습니다, 진짜. 여기도 보이시죠? 여기도 바다예요. 바닷물 만나는 곳이고요. 여기 바로 앞에 바다 보면서 재밌는, 즐겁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겠습니다.
A tisket, a tasket, a green and yellow basket. I wrote a letter to my love, and on the way I
이렇게 피면 이렇게 돼 있지. 그거 이렇게
아빠는 음식 할게.
it, and on the way I
너무 좋다. 아이고, 좋아라.
picked it up and put it in his pocket.
된 거야.
A tisket, a tasket, a green and yellow basket. I wrote a letter to my love, and on the way I dropped it, dropped it, I dropped it, and on the way I dropped it. A little
그래, 누나 거 주지야, 주지마, 주지마. 끝, 너 거 다 먹었잖아. 맨날 주고 다니고 누나.
김함. 아빠 이거 어떻게 돼?
안 돼, 지금 하고 있잖아. 하고 있는데, 아빠?
어차피 다 먹여.
응? 못 찍으려고.
맞다, 아빠.
야, 너 피자 먹어, 태양아.
이제 먹어, 태양아.
이리 와.
너 지금 뭐하냐? 아빠 이거 하고 있는데.
피자 먹어. 이거 안 탔어. 이리 와, 빨리.
아이고, 아깝다. 가운데 좀 타서. 아씨.
아, 이거 먹을 거 아니야?
안 먹어. <laughs> 내가 원래 이런 사람인 줄 알아?
야, 이 피자는 아빠가 안 태웠어. 이거 먹어.
응.
다행이야, 다행이야.
다행이다.
그렇지만 한 개는 태웠네.
야, 아빠한테 배급해달래.
한 개는 태웠어.
너도
이거
엄마, 왜 한 개는 태웠어, 아빠?
아빠한테 배급.
알았어.
여기.
없는 거 자꾸 먹지 말고.
안녕하세요. 경치가 아름답고 아주 이쁜 우리 송도에 있는 피크닉장에 왔습니다. 오늘은 여기 옆에 보이는 타프를 칠 건데요. 일반 타프가 아니라 하비타프라고요. 돔처럼 생긴 타프입니다. 한번 보시고 저도 한번 이거 사용을 한번 해보고 구매를 할지 한번 생각을 해볼 겁니다. 일단 보시고 어떤가 한번 같이 타프를 한번 쳐보시죠. 완전 암흑이야, 암흑. 아우, 너무 좋아. 바람은 많이 불고요. 타프 아니거든요. 오, 좋죠? 동굴 같네, 동굴. 아, 좋아요. 아, 여기는 바다고요. 일로 와봐. 얘는 봄이라는 애가 있는데, 봄아 얘기해봐.
뭐?
채봄이. 봄이라는 애가 있는데 말도 잘 안 듣고 되게 좋아요. 어? 이쁘다고 이쁜 척만 하고. 저기는 오락쟁이에 떼쟁이 하나 있고요. 아, 좋네. 야, 어때요, 이게? 앞에 딱 저기 바다가 보이고, 잔디밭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 보면 어떤 것 같아?
좋은 것 같아.
좋은 것 같아? 자, 우리 타프 한번 새로 쳤으니까 한번 볼게요. 앞에 제가 볼 때는 여기 앞에다가 매트 하나 깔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제가 서 있는데 요 자리에다가 텐트 하나를 딱 치면, 아, 저기 게임쟁이 저거. 자, 그에 놓고 앞에 좀 주방 이렇게 해놓고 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보이죠?
자, 여기 보이죠? 여기 보면 양쪽에 이렇게 해서 시크릿, 이게 보호가 될 것 같아요. 딱 보호되고 앞쪽으로 바람이 불어서 참 시원하게 이렇게 느끼고요. 자, 밖에 볼게요, 밖에. 자, 생긴 건 이렇게 생겼어요. 렉타 타프보다는 작고, 저거 있죠? 헥사 타프보다는 커요. 그리고 딱 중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여기 있구나, 패드. <laughs> 들어봐야지.
와이파이가 안 되는데 어떻게 오겠대.
아,
내 것도 안 돼. 보조 배터리도 안 가져가? <clears throat> 기본이지, 유튜버가.
나 유튜버야? <laughs>
너 유튜브. 태양아, 위험해! 너 유튜버잖아. 유튜브에도 미쳐 사는 게 유튜버지 뭐야.
어? 뭐 미쳐.
미쳐가지고 눈만 뜨면은 눈 뜨고 감을 때까지 저 유튜브 생각하고 있는 놈인데.
내가? 나 일만 생각해. 왜 그래?
개발자였네.
어떻게 하면 돈 많이 벌까? 쉽다고.
물티슈도 없이 어떻게 하려고 그랬어?
그러니까 물티슈가 없을 때 안 갖고 왔네.
맞아. 자기는 내가 그래서 부리부리하게 급하게 하나 챙겼는데 당당하게 해야죠.
야, 매번.
나 안 왔으면 어쩔 뻔했어.
오, 저번에 산 갔을 때도
물도 아까 그거 하나 챙겼어. 나 지금 500짜리 4개 챙겼어. 근데 다 먹고 가자.
이게 500이야.
이게 500이잖아.
1리터짜리지.
이거 4개 챙겼다고 내가.
2리터뿐이 더 돼? 그럼 되지.
참. 애들 음료수도 태양이 여기 와서 음료수 3개 먹고 오는데 한 개만 딱 챙기고.
야, 음료수 내가 2개씩 챙겼어.
아유.
이쁜 타프도 이게 하비 타프 쳤고, 이제 우리 봄이랑 놀려고 놀이터 가고 있습니다. 전에 캠핑장이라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 다 흔적이 있네요. 바베큐장, 뭐 캠핑장. 저번에 보셨듯이 여기 보시면 저기 화장실도 있고요. 여자 3연장, 남자 3연장 이렇게 다 따로 있고요. 그치? 지금 이거 뭐예요?
꽃이 떨어져 있는 거 다 모았는데 이렇게 돼.
아, 근데 어디가 꽃이야? 꽃이 어딨어? 여기가 꽃 같은데? 꽃이 말을 하네? 아, 신기한데? 가자.
근데 다람쥐도 보여.
지금 만조라서 물이 요 앞에까지 전부 다 지금 들어왔고요. 바다 보이시죠? 그 다음에 여기 꽃 한 명 있습니다. 꽃. 너 이름이 뭐니?
뻥이야.
아, 본범 천사랑 저기 한번 싹 갈게요. 놀다 보니까 벌써 시간이 좀만 있으면 3시 반이네요. 자, 우리 구축한 사이트입니다. 좋죠? 전에 여기가 저렇게 있었어요. 옆에 여기 보도블럭 조그만 거 보이고 큰 거 보이죠? 조그만 데에다가 자동차를 집어넣고, 큰데 여기는 카라반이었습니다. 카라반에 놓고 그 옆에 이게 사이트 하나였어요. 굉장히 괜찮죠? 이렇게 괜찮은 괜찮은 데를, 이렇게 괜찮은 괜찮은 데를 지금 다 개방이 돼 있어서 제 아지트로 삼았습니다. 얼마나 좋아요. 자, 식탁 있고, 저기 보면 저기 아저씨들 보이죠? 저기 여기 보시면 다 먹을 거 먹고 막 여기서 주문하면 바로 와요. 여기가 도심 주변이기 때문에 도심 바로 앞에 바다가 이렇게 보이고, 바다 잠깐 볼게요. 만조라서 물이 꽉 찼습니다. 장난 아니죠? 이게 뭐 있죠 여기? 요거 기린 있어요. 핑크 기린. 기린들. 괜찮? 그리고 여기 꽃이 또 왔네.
물에서 빛이 나.
아, 이게 우리 해아에 비춰서 나는 거예요.
어?
어때요? 저기 보이세요? 저기? 여기 LNG 기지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국제 여객터미널, 요번에 새로 생긴 것들 생긴데 괜찮죠? 야, 바다 괜찮은 것 같아요. 바다 너무 좋아요. 바다 소리도 좋고. 아, 배터리가 더 있었으면 그냥 또 실시간 <laughs> 방송 할 텐데 배터리가 없어서. 아, 너무 좋다 진짜 바다. 너네 개미 죽이면 안 돼.
이게 안 죽여.
개미 죽이지 말고. 진짜 사진. 하나, 둘, 셋. 자, 엄마 재밌었어? 아빠한테 얘기 좀 해주세요.
애매 가서.
아, 얼굴 보고 얘기해줘.
볼게요. 타프 보이죠? 여기 타프? 타프 보이죠? 자, 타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게 하비타프라고요. 돔처럼 생긴 타프입니다. 자, 보면 이게 스킨 하나 이렇게 있고요. 여기 보면 폴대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뭐야, 팩하고요. 팩하고 다 끈하고 다 있어요. 여기 한번 볼게요. 팩, 끈 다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볼게요. 이게 놓고 타프 치는 거 여기 일본어로 다 써 있는데, 자, 맨 처음에는 지지대를 양쪽으로 먼저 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기 보시면 저기 식탁 있잖아요. 식탁 옆에 이쪽 공간으로, 이 공간으로 해서 길게 치겠습니다. 여기 나무가 있잖아요. 나무 있는 쪽으로 해야 되는 겁니다. 자, 일단은 타프 폴하고 한번 볼게요. 타프 먼저 매일 제일 중요한 거는 폴대 연결하고 그 다음에 먼저 팩만 박으면 다 쉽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어느 텐트나 타프나 다 쉬운 거니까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자, 누구나 할 수 있으니까 한번 해보시죠. 자, 여기 먼저 설명서 보자. 장대를 세운다. 자, 이런 식으로 한다. 보이죠? 뭐 별거 없으니까 한번 해볼게요. 아이고, 새 거라서 비닐로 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이거 보면 앞에 거겠죠? 앞에 거? 자, 앞에, 우와, 다 이거 끈으로 다 연결돼서 한 번에 해서 끝나네, 이거. 괜찮네. 괜찮네요. 이거 하나. 이 상태에서 폴대를 다 했으면 여기다 제일 중요한 게 뭐라 했죠? 정리. 정리하면서 해야 철수가 빠릅니다. 자, 큰 거 집어넣고, 이게 가운데 폴대인 것 같아요. 자, 폴대 연결을 일단 먼저 싹 합시다.
그 다음에 앞뒤로 두 개, 스트링 옆에 뭐 있고, 그 다음에 이거 뭐야, 팩도 다 있고요. 자, 그랬으면 어떻게 하냐, 이제 또 다음엔 스킨을 빡 펴야죠. 스킨 핍시다. 자, 스킨을 피고요. 스킨 한번 펴볼게요. 스킨이 이렇게 생겼네. 어떻게 생긴지 몰라갖고. 자, 앞뒤가 어디냐, 제일 중요한 게 앞뒤겠죠? 방향 이 방향입니다. 자, 장폴대 있죠, 이거? 장폴대를 이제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어느 타프나 비슷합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요거 있어요. 요거 걸고리에다가 일단 먼저 하나 껴주세요. 꼈죠? 똑같아요. 반대쪽 끼면, 반대쪽 끼고 올리면 끝나는 거예요. 자, 이게 의외로 크네. <laughs> 다시 한번 뺄게요. 다시 빼고, 오, 앞에를 이렇게 한번 해볼까? 여기뿐이 안 되네. 그쵸? 이렇게 쳐야 되겠네요, 지금 방법이. 옆에가 너무 좁아서 이래야 될 것 같아요. 한번 쳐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이만큼. 좀만 더 와도 되겠다. 이만큼. 자, 이렇게 치겠습니다. 자, 계획은 이렇게 했었는데 공간이 여기에 너무 짧아서 칠 수가 없네요. 그래서 다시 양쪽으로 해서 다시 칠게요. 자, 이제 해볼게요. 아, 이거 각 잡는 거 처음에 어떻게 치는지 모르니까 이해해 주세요. 하다 보면 다 되는 거잖아요. 그죠? 하나씩. 아유, 더워라.
딱 자리가 딱 여기 맞네. 이 자리로 해서. <clears throat> 다음에 반대쪽. <clears throat> 저기 만세 행복한 사람. 스트링 걸어야죠. 보자. 스트링 어디에다 걸어야 되나. 예를 들면 가까우니까 간단하네. 비키세요. 비켜주세요, 곰씨. 그거 빼면 안 돼요. 아빠가 열심히 박은 건데.
됐어. 그럼 아빠 도와줘야 되는데.
뭐야?
저기 끈 두 개 갖다 줘. 끈 두 개. 아니? 거기. 박아보세요. 그 아파. 위험하니까.
안 돼.
여기다가 박아줘. 응. <clears throat> 박았어요? 이거 끝에. 아, 봄이가 도와주니까 금방 끝나네. 자, 이거 했으면 어떻게 해야지? 하나, 나머지 다 다시 안에다 주면 넣어주세요.
한 개도 안 본데.
저기다 다 놔주세요. 저 하나 또 있어. 아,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봄아? 안.
뭐 하는 거야? 나 발견.
뭘 발견하셨어요? 와, 왔어. 야, 다 끝났네요. 자, 어우, 좋아. 좋아요, 좋아요. 텐트가 하나 생겼네. 그쵸? 텐트가 하나 생겼죠. 생긴 거 봐요. 뭐 어떻게 생겼나. 네? 아니, 드세요, 드세요. 저 아저씨 드세요, 드세요.
아들 부르는 거야, 아들.
어, 알아, 알아. 지금 봤어. 슬래브. 치기는 잘 쳤네.
고마 그거 위험해. 고마 그거 위험해.
봄아, 아빠 그거 핀 줘야 돼.
이거는 화살표는 미역으로 가는 거고.
핸드폰 배터리가 다 나가서 또 액션캠으로 해서 약간 왜곡은 있을 수 있습니다.
그지?
보면 여기 보이죠?
끝까지 점프해서 올라가야 된대.
이렇게 폴도 이게 한 9mm 정도 되는 것 같고요. 밑에는 한 단 더 이렇게 돼 있네요. 이렇게 돼 있고, 여기 보시면 끈도 이렇게 양쪽으로 해서 앞에가 널찍하게 이렇게 있습니다.
참 놀기 딱 좋은 것 같아요. 놀기. 야, 하비 텐트. 텐트가 아니라 하비 타프. 여기 보면 만사 편한 친구 둘이 있어요. 만사 편한 친구. 자, 이젠 애들하고 좀만 더 놀아줘요. 지금 아우 타프 쳐갖고 조금 덥거든요. 여기 보셔. 아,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양쪽에 폴 하나만 받고 끝에다가 치기만 하면 끝. 타프 그냥 렉타보다 훨씬 쉬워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바람 많이 불 때는 또 요거 하나 더 스트링 딱 잡아줘도 되고요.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 예, 이렇습니다. 이야, 따다다다다. 공간이 완전 넓죠. 따다. 아이고 좋아요. 다시 시작.
구독 눌러주세요. 꼭이도 눌러주세요. 꾹꾹꾹 눌러주세요.
<laughs> 이거 주네. 잘 주네.